꺼져! 이 쓰레기 들고 당장 꺼져! 십 년 만에 와서 뭐 돈 빌려 달라고!
누나, 이게 무슨...
내가 동네 부자 딸이랑 결혼하라니까 말 안 듣더니 나가서 사업한다고 난리치더니 앞으로 집에 얼씬도 하지 마!
친누나의 냉정한 말. 지훈이 가는 길에 동생 차를 발견하고 주위를 보던 중 동생을 발견한다.
동생아!
형, 꼴이 이게 뭐야? 누군지 못 알아볼 뻔했네.
오다가 넘어졌어.
거짓말 하지 마. 큰 누나한테 전화 왔어? 돈 빌리러 갔던 거야?
그래 동생아, 누나는 돈도 안 빌려주고 내쫓더라.
형, 힘든 거 있으면 나한테 말해. 여기 집도 누나들 집도 형이 다 사준 거잖아. 아무한테 얘기하지 말래서 얘기도 안 했어. 얼마가 필요한 거야?
오백만 원만 빌려줘. 여기서 작은 가게라도 차릴게.
형, 오백만 원? 그건 내 체면이 안 서지. 마침 이천만 원 계약금 받았으니까 다 보내줄게.
동생의 따뜻한 말에 감동하는 순간
동생아, 이거 이천 원인데?
하하하. 돈 있을 때나 형이지. 돈 없으면 누가 알아봐. 그 이천 원으로 버스나 타고 돌아가. 앞으로는 연락하지 마.
친동생마저 등을 돌린다.
돈 있을 때는 그렇게 잘해주더니 돈 없으니 가족도 등을 돌리는구나.
절망에 빠진 그 순간
오빠, 언제 돌아왔어요?
신혜야. 어제 왔어. 너 아직도 여기서 살고 있네.
오빠는 사업하러 서울 가지 않았나요?
사업이 잘 안 돼서 여기로 왔어. 일 없으면 나 갈게.
오빠 어려운 게 있으면 나한테 얘기해줘.
신혜야, 사업 망했어. 너 혹시 돈 있어? 삼백만 원만 빌려줄 수 있어?
삼백만 원요?
신혜가 갑자기 도망을 간다.
어렸을 때는 나 아니면 결혼도 안 한다고 해놓고.
잠시 후 뛰어온 신혜.
오빠, 이 카드요. 제가 아껴서 모은 전재산이에요. 삼백만 원은 안 되지만 일단 가지세요. 모자란 돈은 제가 더 빌려볼게요. 비밀번호는 오빠 생일이에요.
신혜야, 넌 어렵게 사는데 날 도와주려 하니?
오빠는 달라요. 어렸을 때부터 똑똑했고 우리 마을 유일한 대학생이었잖아요. 서울 돌아가면 꼭 다시 일어설 거예요. 저는 오빠를 수년간 기다렸어요. 우리 어렸을 때부터 정혼했잖아요.
진심 어린 고백.
신혜야, 미안해. 사실 난 사업 실패한 게 아니야. 계속 잘 됐어. 이번에 마을 온 건 가족들을 테스트하려고 온 거였어. 이 가방 안에 전부 돈이야.
네?
가족들은 내 테스트를 통과 못했어. 하지만 넌 이렇게 수년간 날 기다려줬구나. 나랑 같이 서울 가서 살래?
오빠, 좋아요.
진짜 사랑은 돈이 아니라 마음이었습니다. 눈물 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